안녕하세요. 콘플랜트입니다. 어, 요거 어, 뭐 흔하게 볼 수 있는 단풍나무입니다. 단풍나무가 어, 어제 바람이 많이 불었죠. 어, 그래서 요거 회사에 있는 단풍나무인데요. 어, 요 단풍나무 밑에 이거 제초 매트를 깔면서 보니까 이렇게 작은 단풍나무들이 이렇게 그 자연 발아 해가지고 씨앗이 떨어져서 자연 발아한 단풍나무가 좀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거 봐라 하면서 요거 한 두 개 정도 뽑아 가지고 어 요렇게 또 이쁘게 자랐어요. 이거 화분에 심어도 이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 가지고 어, 두 개를 뽑아 가지고 화분에 심어 줬습니다. 요거 이쁘죠? 귀여워. 어, 되게 이쁘, 이쁘게 잘 자랐어요. 이게 자연적으로 자란, 발, 아, 자연적으로 발아해서 자란 단풍나무인데, 어, 요만큼 자라기까지가 또 자연 발아해 가지고 그래도 몇 년은 걸렸겠죠. 그죠? 한 뭐 최소 사, 오 년은 걸리지 않았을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요거 화분에다가, 어, 심었습니다. 어제. 자, 어떻게 심었을까요? 그냥 geranium <laughs> 상토에다가 심었는데, 어, 잘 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흙을 어, 어디다 심어야 될지 몰라 가지고 일단 상토에다가 그냥 geranium 분갈이 흙 만들어 놓은 그 상토에다가 그냥 심었습니다. 이렇게. 어, 단풍나무 되게 이쁘고 귀엽지 않나요? 음, 보니까 찾아보니까 분재도 되게 많더라고요. 어, 근데 가격대가 어, 상당한 것 같더라고요. 득템이죠, 득템. <laughs> 어, 가격대가 어, 놀랬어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심을 아이는 어, 뿌리가 너무 커가지고 굵어요. 어, 완전히. 그래가지고 좀 잘랐어요. 화분에 안 들어가 가지고 일단 좀 잘라 가지고 심어 봤는데 잘 살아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일단은 심어 놓고 일단 상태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요런 나무들은 또 처음이라서 어, 분재처럼 이렇게 작게 한번 키워보고 싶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보니까 오, 이뻐요. <laughs> 어, 이뻐 이뻐. 어, 이쁘지 않나요? 어, 단풍나무, 와, 이래서 분재를 키우는구나, 뭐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.
어, 이뻐, 이뻐요. 지금 봐도 이뻐요. <laughs> 잘 살아주면 좋겠습니다. 아, 혹시 요거 뭐 키우시고 싶다 하면은 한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. <laughs> 나무 밑에 그 보니까 요런 애들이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하-, 작잖아요. 지금 요 수형만 관리 잘 해주면 요 정도에서 풍성하게 키울 수 있겠더라고요. 요것도 두 번째 이제 뿌리 굵었던 아이, 이제 목대까지 엄청 굵죠. 요거 이제 나무 자체가 진짜 나무, 나무잖아요. 이거는. 어, 잘 자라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위에 혹시 몰라가지고 비료, 알비료 조금 뿌려줬어요. 몰라서. 일단 모르면 뭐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하잖아요. 그냥 뭐 제 멋대로 막 한, 한 거죠. 일단 잘 살아주길 바랄 뿐입니다. 자, 이거 geranium 삽목해 놓은 geranium이랑 이렇게 같이 식물등 아래에 일단 뒀습니다. 뭐 다 앞으로 한번 지켜보고 잘 살고 하면 뭐 다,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서 소식을 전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콘플랜트 단풍나무 화분에 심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콘플랜트 콘이었습니다.